지금은 이제 운전을 또 하고 가까운 고깃집에 가려고 해요. 제가 운전을 너무 못하고 맨날 깜빡해서 운전 연습을 하는데 제가 사이드미러도 이렇게 안 펴고 간 적도 있고요. <laughs> 안전벨트도 까먹거나 사이드 브레이크를 안 풀고 막 가려고 했던 적이 있어서 지금 하나씩 챙기고 있어요. 이제 밝아졌다. <laughs> 좌우 안부라고 외우는 방법을 알려줘서 좌측 우측 사이드미러 열고 브레이크 안전벨트 좌우 안부로 <laughs> 이렇게 해서 이제 출발하려고 합니다. 오, 됐다. 출발한다. 이제 고깃집으로 맛있는 고기를 먹으러 가볼게요. 그러면 이따가 고깃집에서 또 봐요. 안녕. 고기 기름이 막 녹고 있어요. 고기 조금 기름은 많이 녹았고 이제 고기가 굽기 시작합니다. 피부나 머리카락도 단백질이잖아요. 근데 고기도 단백질이죠. 그래서 이렇게 온도가 가해지면은 단백질이 변성이 돼요. 그래서 고기 색도 빨간색에서 점점 더 다른 색으로 변하죠. 그래서 사실 피부에 열을 적절히 가하면 피부의 재생에 도움이 될 수도 있지만 너무 열을 세게 가하면 화상 입은 피부처럼 돼요. 그럼 영원히 피부가 다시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런 원리를 이용해서 저희가 피부과 치료를 하기도 하는 거죠. 고기 색이 변했죠? 지금 단백질이 변성이 된 거예요. 그래서 사람 피부도 두꺼운 피부도 있고 얇은 피부도 있잖아요. 그래서 레이저를 제가 치료를 할 때도 에너지를 다 다르게 써요. 그래서 치료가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사람마다 피부 타입도 다르고 피부 두께도 다 다르고 건성인지 지성인지에 따라서도 다 레이저 반응이 다 다르거든요. 고기 먹는데 너무 쓸데없는 얘기를 많이 했네요. <laughs> 이제 설명은 그만하고 좀 먹을게요. 좀 더 익혀도 될 것 같은데? 먹방하는 분들은 이렇게 고기를 이만큼 쌓아놓고 막 마늘, 고추장, 뾰루지 주사 꼭 맞아야겠어요. 계속 미루다가 너무 왕따시만하게 커져가지고 이제 신경이 쓰이는 단계에 이르렀어요. 고기가 아직 빨간 핏물이 보여서 더 익히고 있어요. 저는 조금 핏물이 보이면 잘 못 먹어서 스테이크 먹을 때는 주로 미디엄 잘 못 먹고 medium well-done? 아니면 웰던? 진짜 고기 잘 드시는 분들은 레어로 드신다고 하더라고요. 뽀뽀가 이따가 깍두기볶음밥 하나 먹어요. 피부가 좋아지려면 적절한 단백질 섭취가 필수인 건 알고 계시죠? 우리나라 음식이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나이가 들수록 한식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맛있어. 그냥 육즙이 살아있어. 밥을 제때 먹을 수 있는 건 진짜 축복인 것 같아요. 밥이 도착했어요. 깍두기 볶음밥.
맛있다. 약간 고기만 먹으면 조금 느끼한데 깍두기볶음밥을 먹으면 약간 좀 덜 느끼해요. 이렇게 바로 불판에서 해먹는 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밥이 적당히 꼬들꼬들하고 누룽지도 적당히 생겨서 되게 맛있네요, 오늘 볶음밥은. 맛있다. 여기에 뾰루지가 조그맣게 나서 시간 지나면 가라앉을 줄 알고 버티고 있었는데 제가 주사 맞는 걸 싫어하거든요, 아파서. 근데 도저히 버틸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어요. 너무 크죠? 제가 피부과 의사니까 저는 제가 주사를 놓을 수 있잖아요. 오늘 여드름 주사라고 불리는 염증 주사를 제가 이따가 맞아야 될 것 같아요. 아프겠다. 그래서 주사 맞으실 분들은 좀 조그말 때 빨리 맞는 게 더 좋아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손으로 짜면 대박. 그러면은 갈색 자국뿐만이 아니라 흉터가 생기는데 푹 파인 흉터가 생길 수도 있고 튀어나온 흉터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집에서는 짜지 마시고 짜실 거면 병원 가서 제대로 소독받고 제대로 압출 받으시는 게 좋아요. 후식으로 아이스크림이 도착했어요. 이게 요거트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우유맛 아이스크림이에요. 어렸을 때 슈퍼마켓에 파는 아이스크림 중에 우유맛 나는 아이스크림이 있었는데 이렇게 네모난데 완전 우유맛. 약간 연두색 포장지였던 것 같고 그걸 진짜 좋아했거든요. 근데 제가 우유 먹으면 설사해요. 그래서 특별한 우유를 먹어야 돼요. 그래서 두유를 많이 먹어요. 우유 안에 있는 락토스라는 당이 있어요. 당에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락토스를 분해하는 락타제라는 분해 효소가 특히 아시아인, 한국인도 아시아인이니까 아시아인에게는 적기 때문에 우유를 먹으면 애기들이 설사를 하는 거죠. 너무 맛있다. 염증 주사를 맞아야겠어요.